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유다현입니다. 오늘도 크론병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보라매 병원 김지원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크론병은요, 어떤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크론병을 진단할 때에는 어, 설, 복통이나 설사, 혈변 등이 있는 환자에서 혈액검사, 대변검사, 대장 내시경 및 조직검사, 그다음 복부 씨티 또는 엠알아이 등의 검사를 종합적으로 시행하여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음,
특히 이제 대장 내시경 검사 소견이 중요한데요. 대장 내시경 검사에서 크론병의 특징적인 소견이 있는 경우 진단을 내릴 수가 있고, 어, 특히 소장에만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캡슐 내시경이라든가 소장 내시경 등의 소장에 관한 검사를 시행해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이 크론병만의 특징적인 내시경 소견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건 뭔가요?
어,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하게 되면 크론병의 이제 중증도에 따라서, 어, 대장 내시경 검사 소견이 약간 차이는 있지만, 크론병이 아주, 어, 경한 단계 또는 크론병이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어, 아주, 어, 모양이 일정하지 않은, 어, 얕은 아프타 궤양처럼 보이는 것들이 여러 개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크론병이 아주 심하게 되는 중증의 경우에는 대장 점막에 아주 깊은 궤양이 생기게 되는데, 이러한 궤양의 방향이 주로 세로 방향으로 있다거나 그 주위에 정상 점막이 마치 자갈돌처럼 보이는 이런 조약돌 모양의 점막 형태가 관찰이 되면, 어, 크론병의 비교적 특징적인 대장 내시경 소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요. 크론병 검사를 받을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요?
아무래도 이제 크론병을 진단할 때 주의할 점은 크론병과 비슷한 양상으로 장의 염증을 일으키는 다른 염증성 질환들과 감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결핵이 흔한데, 이러한 결핵은 폐뿐만 아니라 장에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결핵이 장에 생기는 결핵성 장염과 크론병을 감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왜냐하면 크론병과 결핵성 장염이 대장에서 발생하는 부위가 비슷하고 내시경에서 보이는 궤양의 모-, 모양이, 어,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네.
경우에 따라서는 혈액검사와 내시경만으로는 크론병과 결핵성 장염을 구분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럴 경우에는 항결핵제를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환자에게 투여를 하고, 항결핵제에 대한 반응이 있으면 장결핵으로 진단을 내리고, 어, 항결핵제에 대한 반응이 없는 경우 크론병으로 진단을 하기도 합니다.
어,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도 크론병에 대해서 보라매 병원 김지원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